안녕하세요, 마틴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걸 받았습니다. 이거 이게 뭐 엠포에이원, 엠포에이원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버지가 이게 미니 우지가 없어가지고 이걸 샀어요. 이게 더 잘 팔린다고 해가지고 new 뭐 기어박스, 뭐 배터리 사용시간 이백 퍼센트 증가, 일 점 오 알칼리 배터리 에이 사이즈 여섯 개 사용 별도 구매, 그다음에 대용량 삼백 발 연사 탄창, 오 단 조절형 장착대. 네, 이렇게 이런, 그리고 무슨 카드가 들어있대요. 제가 아까 까가지고 배터리를 넣어서, 네, 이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네, 꺼내볼게요. 카메라가 전부 다 못 비치네. 네, 이렇게, 이렇게, 딱 이렇게 있고요. 네. 이거는, 이거를 누르고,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저는 근데 이게 편하더라고요. 이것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. 이거 있으시죠? 이거를 왼쪽 방향과 오른쪽 방향, 네, 왼쪽 방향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자기가 어, 제일 편한 자리에다가 할 수 있고요. 네. 여기에 뭐 유에스에이라고 적, 유에스에이, 유에스에이, 맞지? 유에스에이, 아, 유에스에이 뒤에 있다. 어, 유에스에이가 없네요. 네. 아까는 있었던 것 같았었는데, 네. 뭐라고 써있는지, 어, 여기 있구나. 유에스에이. 네. 이거는 안전 모드, 단발, 연발. 제가 안 쓰기 때문에 단발로 해놨습니다. 저 여기다가 기존 총에 있던 망원경을 달고 싶은데 망원경을, 망원경이 부러져가지고 못 달고요. 네, 이것도 분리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카메라를 띄, 띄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여기 구멍이 보이시죠? 구멍에다 여기 딱 저기 보이죠? 이걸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잘 안 되네. 이렇게 구멍에다가 소리 나는 걸 한번 보여드리실까요? 네, 일단 제가 책상에서 안 하는 이유가 너무 커가지고, 네, 카메라 스팀으로 해볼게요. 이제 비비탄 아직 안 넣은 상태입니다.
단발로 만들고, 네. 그다음에 어, 이제 연발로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나갑니다. 네, 그 이걸 샀는데 삼 일 전에 들어왔다가 이거 거래요. 네, 그래가지고 딱 하나 남아있는 거 제가 잽싸게 들고 왔죠. 네, 이거 그리고 이게 가늠생각 그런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일 거예요, 아마도. 네, 이걸로 마틴의 M4A1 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